자, 이번 시간에는 해상도에 관련돼서 한번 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상도라고 하는 것은 에, 포토공정에서 얼마나 미세하게 패턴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아, 그 최소한의 크기, 여기서 보시면 예, 구현 가능한 패턴의 최소 크기, 최소 선폭의 한계, 예, 요거라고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해상도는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작아지는 만큼 만들 수 있다. 예, 그런 의미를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정의는 아닙니다만은 어, 인접한 패턴 간에 이거 간에 이제 최소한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예, 거리, 이거를 이제 해상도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유사한 의미로 쓰이는 게 뭐 이를테면은 뭐 디자인 룰이라든가 뭐, 뭐 최로, 최소 뭐 회로 선폭 아니면은 뭐 씨디, 이것도 다 이제 예, 유사한 말일 텐데, 우리가 소위 말을 하는 공정의 이제 미세도, 그래서 뭐 지금 이제 티에스엠씨라든가 삼성전자 기준으로 따지면은 뭐 칠 나노 공정이라든지 뭐 오 나노 공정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해상도가 칠 나노, 오 나노까지 지금 계속 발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예, 예전에 뭐 이를테면 백 나노에서 뭐 구십 나노, 팔십 나노에서 십 나노, 그리고 서브 십 나노라고 얘기를 해서 십 나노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해상도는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더, 어, 높은 수준의 공정 능력을 요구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해상도를 얻어내는 공식이 이제, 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K, K는 상수고 엔에이분의 람다, 그러니까 해상도는, 음, 엔에이분의 람다, 보통 이렇게 이제 표시가 돼요. 그래서 람다는 이제 당연히 요거 이제 파장이잖아요. 그리고 엔에이는 여기에서 뭐 개구수라는 <laughs> 좀 우리한테는 생소한 그런 개념이 되는데, 여기에 또 엔에이도 보게 되면 엔에이는 굴절률 곱하기 예, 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돼요. 그래서 해상도는 작아지면 작을수록 좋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분자가 작아지든지 아니면은 분모가 커지든지 둘 중에 한 방향으로 가면 이 해상도를 향상을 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전을 하는 게 첫 번째는 파장이 짧은 빛, 파장이 작은 빛을 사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사용하는 그 빛의 파장이 가시광선에서 유브이, 딥유브이, 지금은 이유브이. 그래서 계속 가면 갈수록 파장이 이제 짧은 광선을 사용을 하는 이 발전의 흐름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여기 엔에이라고 하는 여기를 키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크게 하면 크게 할수록 분모가 커지니까 해상도가 작아지잖아요. 근데 여기에서의 엔에이가 굴절률과 이제 사인 세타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굴절률은 이제 뭐냐고 하면은, 자, 이를테면은 우리가 어떤 음, 특정한 이제 매질, 뭐 그냥 렌즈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리. 그러면은 빛이 예, 굴절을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덜 굴절을 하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굴절을 할 텐데, 예, 여기에서 이제 가는 비율하고 여기에서 가는 비율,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어, 이게 크게 확대가 된다든가 축소가 된다든가 그렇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굴절률이 음, 큰 값일수록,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물이라든가 그런 데서도 공기 중에 비해서 음, 굴절률이 크잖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 물이다 그러면 빛이 들어와서 크게 꺾이죠. 예. 그래서 이게 예, 굴절률이 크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이 세타 값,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굴절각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요 각도를 이제 세타 기준으로 해서 뭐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굴절 해서 이제 들어가는 이제 요 각도, 어, 이쪽으로 봐야 되나요? 네. 아무튼 이 굴절하는 이제 각도에 따라서 어, 세타, 이 사인 세타 값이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그러니까 우리가 요만큼 굴절을 하는 거하고, 아, 좀 그림을 이해하기 쉽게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한마디로 어, 굴절을 이제 요만큼 하는 거하고 이만큼 하는 거하고 어, 이렇게 차이를 놓고 보면은 이제 세타, 세타 다시 이렇게 있을 때 한마디로 요게 이제 사인 세타 값이 이제 더 큰 거잖아요. 예, 여기에 비해서 이게 이제 훨씬 더 큽니다. 그래서 요 각도가 이제 커지면 커질수록 예, 엔에이 값도 이제 커지게 된다. 그런데 예, 이 엔에이는 예, 그냥 이해하기 쉽게 따지 예, 생각을 해보시면 예, 렌즈의 크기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렌즈의 크기. 예, 여기도 보면 렌즈가 이제 크기가 증가하면 예, 굴절 각도 이제 증가를 하고 결국에는 엔에이도 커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렌즈가 세 배가 커지면 예, 패턴은 세 배나 작아진다. 예, 그런 특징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할 때 예, 저 엔에이는 어, 다르게 이제 예, 표현을 하면 아까 예, 굴절률 곱하기 예, 사인 세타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F 초점 거리 예, 요거 분의 반지름 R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초점 거리가 이제 일정하다고 보고, 초점 거리가 이제 예, 일정하다고 보고 어, 이 반지름이 훨씬 더 커지면, 훨씬 더 커지면 우리가 그만큼 예, 더 크게 굴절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요만큼 굴절하는 거에서 예, 이만큼 이제 굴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포토 공정에서 어, 이 렌즈의 반지름 이거 같은 경우는 음, 크면은 클수록 어, 좋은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렌즈 크기를 예, 키워갈 수가 있다. 그런 노력을 많이 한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